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오일 아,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십육 장 일 절서부터 오십일 절까지 됩니다. 같이 기도, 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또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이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십육 장 일 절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염병이 지나간 뒤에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리수를 세어라. 스무 살부터 그 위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모두 조상의 가문별로 세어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여리고 건너편 요단강가의 모압 평지에서 백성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이렇게 지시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스무 살부터 그 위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루벤이다. 루벤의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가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가족, 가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가족과 갈마에서 난 갈미 가족이다. 이들은 루벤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다. 발루의 아들 가운데는 엘리압이 있다, 있었다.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다. 다단과 아비람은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하여 반역할 때에 그들 가운데 있던 자들이며 회중에게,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벌려 고라와 함께 그들도 삼켰다. 그 무리가 죽을 때에 불이 사람 이백오십 명을 살랐는데 그들은 본보기가 되었다. 그렇지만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 시므온 자손은 가족별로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가족과 아민에게서 난 아민 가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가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가족이다. 이들은 시므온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이만 이천이백 명이다. 갓 자손은 가족별로 스본에게서 난 스본 가족과 학기에서 난 학기 가족과 수나에게서 난 수니 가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가족과 에스라, 에라에서 난 에리 가족, 에리에게서 난 에리 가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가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가족이다. 이들은 갓 자손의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사만 오백 명이다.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다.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다. 유다 자손은 가족별로 셀라에게서 난 셀라 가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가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족이다. 베레스 자손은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과 헤스론 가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가족이다. 이들은 유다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칠만 육천오백 명이다. 잇사갈 자손은 가족별로 둘라, 돌, 어, 돌라에게서 난 돌라 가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아, 어, 부아, 어, 부아에게서 난 부니 가족과 아숩에게서 난 야숩 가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가족이다. 이들은 잇사갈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육만 사천삼백 명이다. 스불론 자손은 가족별로 세렛에게서 난 세렛 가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가족과 알레엘에게서 난 알레엘 가족이다. 이들은 스불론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육만 오백 명이다. 요셉 자손은 가족별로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나뉜다. 므낫세 자손은 마길에게서 난 마길 가족과 마길의 아들인 길르앗에게서 난 길르앗 가족이다. 길르앗 자손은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가족과 헬라, 헬렉에게서 난 헬렉 가족과 이스라엘에게서 난 이스라엘, 이스리엘 가족과 세겜에서 난 세겜 가족과 스마다, 스미다에서 난 스미다 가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족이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다. 그들에게는 오직 딸들만 있는데 그 딸들의 이름은 밀라, 아, 말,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이들은 므낫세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오만 이천칠백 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은 가족별로 수달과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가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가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가족이다. 수델라 자손은 에란에게서 난 에란 가족이다. 이들은 에브라임 자손, 자손 가족이다. 되도록이면 되도록, 어, 기록 등록된 이들은 삼만 이천오백 명이다. 이것은 요셉 자손을 그 가족별로 나눠 본 것이다. 베냐민 자손은 가족별로 벨라, 벨라에게서 난 벨라 가족과 이스라엘에게서, 어, 이스라엘에게서 난 아스벨, 아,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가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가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가족과 후밤에서 난 후밤 가족이다. 벨라 자손은 아, 아롯과 나, 아, 나아만이다. 아롯에게서 난 아롯 가족과 나아만에게서 난 나아만 가족이다. 이들은 가족별로 본 베냐민 자손이며 등록된 이들은 사만 오천육백 명이다. 다음은 단 자손을 가족별로 본 것이다. 아, 수암에게서 수암 가족이 났다. 이들은 가족별로 본 단 가족들이다. 이들은 모두 수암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육만 사천사백 명이다. 아셀 자손은 다 아, 가족별로 보면 임나에게서 임나 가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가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가족이다. 브리아 자손은 헤벨에게서 난 헤벨 가족과 발기에서 난 말기, 말기엘 가족이다. 아셀에게는 딸이 있는데 그 이름은 셀라이다. 이들은 아셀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오만 삼천사백 명이다. 납달리 자손은 가족별로 야셀에게서 난 야셀 가족과 군니에게서 난 구니 가족과 에셀, 예셀에게서 난 예셀 가족과 살렘에서 난 살렘, 살렘 에, 가족이다. 이들은 가족별로 본 납달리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사만 오천육백사백 명이다. 이들과 같이 등록된 이스라엘 자손은 모두 육십만 칠천백삼십 명이었다.
네, 오늘은 여기에 지금 두 번째 그 인구조사가 나오죠. 근데 이 인구조사는 첫 번째 했던 것보다 약 삼십팔 년 정도가 지난 후에 이제 이것을 하는데, 이제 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이, 어, 윗세대, 그때 당시 이십 세 이상 되는 윗세대가 다 죽고, 이제 모세와 이제, 에, 누구예요? 음, 모세와 아론이 남았나요? 아론 앞, 앞, 앞에서 이제, 이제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모세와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 여호수아 뭐 이렇게 이제 근데 이제 그 어른으로서는 이제 그 모세만 남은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새로운 세대가 이제 나타나서 이 새로운 세대가 이제 이 모든, 어, 전쟁과 그 다음에 이, 아, 땅에 들어가서 모두 하는 것들, 이것들을 이제 그, 그들이 이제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에, 전투병력으로 이제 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며, 또 한 가지는 여기에 보면은 이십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을 보면, 오십오 절 이렇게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어, 들어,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제 획득한 이 땅을 어떻게 분배할 것이냐라고 하는 그 빈, 분배하기 위한 가장 기초 작업을 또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라 봅니다. 여기 보면 그 인구수에 따라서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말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여기에 두 번째 인구조사는 이제, 어, 그 첫 번째 인구조사가 두 번째 출애굽해서 두 번째 해에 했다면, 이제 이것은 이제 삼십팔 년이 지난, 그래서 사십 년 정도가 된 그때에 이제 가기 전에, 어, 여리고를 건너서, 어, 여리고강을 거-, 조-, 어, 요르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들어가는 그, 어, 시점에 이제 이렇게 조-, 어, 인구조사를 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그 다음에 들어가서 가족별로 어떻게 땅을 나눠줘야 될지 가족의 인-, 인구를 갖다가 이렇게 좀 정리해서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두 번째 이제, 에, 그 명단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여기에 보면 구절이 눈에 띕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 어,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하여 반역할 때에 그들 가운데 있던 자들이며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이게 뭐냐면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그들의 후손들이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앞부분에 십육 장인가요? 거기에서 보면은 이 거, 거기 내용을 보면 완전히 그 이 고라 자손이 완전히 싹 이렇게 멸망당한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디 그거 한번 볼게요. 에, 삼십일 절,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보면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딛고선 땅바닥이 갈라지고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집안과 고라를 따르던 모든 사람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그들과 합세한 모든 사람도 산채로 스올로 내려갔고 땅은 그들을 덮어버렸다. 그들은 이렇게 회중 가운데서 사라졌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보면 고라 자손이 다 어떻게 멸망당한 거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의외로 여기서 보면은 이십육 장에서 보면, 어, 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하여 반역할 때에 그들 가운데 있던 자들이며 회중에 부름받을 자들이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그렇지만 고라의 자손은 다 죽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결국은 앞부분에서는 이제 그, 어, 사람들이 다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그만큼 그, 어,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웠다는 것을 거기서 얘기해주고, 그것으로 인해서 고라 자손이 완전히 징계를 받았다. 이제 더 이상의 이제 그들을 향한 징계는 이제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오늘 여기서는 이제 실제로 그 어떻게 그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 아니라, 아, 그들의 어, 있었던 사람들, 그 관계된 사람들이 죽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 있, 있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이 고라 자손들이 남아 있는 거죠. 그들은 이제 이렇게 에, 죽지 않았, 않았는데 이 고라 자손들이 또 어떻게 해요? 시편을 또 쓰고, 그러니까 예배 때 사용하는 시편을 또 작사 작곡을 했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그, 그 시편이 사십이 편에서 사십구 절, 사십구 편, 팔십사 편, 팔십오 편, 팔십구 편, 팔십팔 편, 아, 팔십칠 편, 팔십팔 편 이렇게 지금 시편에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이 계속해서 성전에서 또 살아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이 고라 자손을 갖다가 다 뒤집어 버린 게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은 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만들어 놓고 그 살아는, 사는, 사, 살았던 사람들이 무엇을 했느냐, 나중에 이제 그, 어, 어디에요? 바빌론에서 돌아왔었을 때에 그들이 그, 어, 건축된, 그 재건축된 그 성전에서 또 이 시편을 만들어서 또 하나님께 찬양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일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나님은 그 후손대대로 이것을 가지고 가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듯이 지금 이렇게 지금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자리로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해요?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어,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삼 절에 보면 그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그 딸들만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나중에 이게 이십칠 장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에, 그 모세에게 에, 저기 간청을 드려서 요청을 해서 무엇을 이제 가져가냐면 아비, 아들이 없는 그 슬로 자기들의 아버지의 아버지를 대신해서 자기들이 그 유산을 어떻게 해요? 받아서 아버지의 대를 이어가는 그러한 어, 행동 저기 하겠다. 그러니까 이것을 인정해달라. 여자도 어, 그 유산을 받는 것을 인정해달라라는 것이 얘기가 되었는데 그것이 흔쾌히 받아지게 되죠. 그래서 유대인들 안에 새로운 그 여자들이 이 부모의 재산을 어떻게 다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새로운 규례가 또 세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 민수기를 보게 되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가 그냥 무조건 맹독성이 있는 어떤 그런 맹렬한 그 심판이 아니라 어떻다고요? 지금 그 하나님의 자비가 담겨져 있는 심판이고, 또 그것을 통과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또 충성을 다해서 어, 섬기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고 있고, 또 이제 여자를 이제 내쳤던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한 남자와 동등한 권위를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원리를 여기다가 또 심어내는 그러한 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길기는 하지만 아, 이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어, 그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또 여기에 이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할 운명이던 그 여인들이 어떻게 아버지의 재산을 나눌 수 있게 되었는지, 이런 얘기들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들 모두에게 베푸신 것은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감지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감각기관으로 들어오는 어떤 그러한 감격의 순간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이 현실화되고 나눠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모색하고 우리가 뒤뚱거리더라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